내 인생이
브라보 달달이.
<coughs> 틀어줄게. 원한다면 틀어주지. 페투치아. <clears throat> 네가 원한다면 이젠 어디서나 날 만날 수 있어. 빙글빙글한 매력에 녹아버릴걸. 두 손 잡고 같이 여행을 떠나 멀리. 우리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아침부터 저녁까지 baby 톡톡. 시선 강탈 화려함에 모두 톡톡. 날개를 활짝 펴고 dress up I fly away. 내 맘에 핑크가 bubble bubble 밤하늘 별처럼 bubble bubble. 어느새 내 입가에 웃음이 활짝. 내 맘에 핑크가 bubble bubble 밤하늘 별처럼 bubble bubble. 네가 내 곁에 있다면 그곳이 나의 무대.
나를 감싸는 환한 starlight 흔들흔들대는 flashlight 빛을 받아 별이 되지. 이제 망설이지 말고 나를 봐.
<laughs> 아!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뭐 오늘은 운영자 까기는 아니고, 아 이것도 뭐 까기인가? 자, 이제 바람의 나라가 드디어 우려했던 사행성이 나왔습니다. 이제는 진짜 나왔습니다. 아주 똑똑한 녀석들이야. 자, 과거에 과거에 사행성에서 자, 과거의 사행성에서 용무기 칠이 최고의 무기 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한창 제가 부활한 배돈인가 배돈인가 하여튼 무슨 열심히 바람의 나라 하던 시절이죠. 그때 사행성에서 갑자기 용무기 팔이 나옵니다. 그때 이제 사람들이 말했죠. 와, 사행성에서 용무기 팔이 나오냐? 미쳤네? 와, 이러다가 용무기 구도 나오겠네? 하면서 그랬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이때 이제 초창기에는 엄청 많이 팔렸죠. 사행성에서 용무기 팔이 나오기 때문에 사람들이 진짜 미친듯이 질러댔어요. 그래가지고 용무기 수량도 많이 풀리고 시세도 용무기 시세가 전체적으로 많이 떨어진 상태. 그 상태에서 불멸 용무기라는 거, 용무기 십육, 용무기 십육는 원래 있었고 불멸 용무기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용무기 희소성을 더 떨어뜨리는 바람의 나라의 역겨운 패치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사행성을 만약에 한 세트에 오 세트, 한 세트가 오만 원이면은 삼 세트를 구입하게 되면은 십사만 원으로 해가지고 최고 나, 뽑아서 나오는 아이템 중에서 최고의 아이템은 용무기 팔, 그리고 삼 세트를 구매하면은 서비스로 주는 따까리 아이템들이 있었어요. 예를 들면은 뭐 벚꽃 상자에서 벚꽃잎 같은 것들 이런 거를 팔았어요. 그래서 이게 이거를 어 육십 개를 준다 칩시다. 그러면은 이거를 삼백 개를 다섯 대 세트죠. 다섯 세트 십사만 원짜리를 다섯 세트 사가지고 삼백 개를 모으면은 무슨 합성의 구슬이라고 주는데, 이 합성의 구슬에다가 합성 신화 목도를 갖다 받쳐가지고, 알죠? 제 전설의 영상이 있습니다. 목도 세 개가 한 개가 되는 영상. 거기에서 일정 확률로 용무기 구를 주는 역겨운 패치를 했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바람의 나라는 유저들의 피를 빨아먹다가 사실 근 일 년, 근 일 년 동안은 사행성이 수익이 안 났을 겁니다. 유저들은 계속 빠지고, 어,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지쳤어요. 사행성도 아마 돈도 많이 안 됐을 겁니다. 운영자가 막 이것저것 서비스를 추가를 해서 했지만 그렇게 큰 수익은 내지 못했어요. 그러자 드디어 오늘 이 뽑기 자체, 이 서비스가 아니라 뽑기 자체에서 용무기 구가 나옵니다. 봅시다. 지금으로부터 오십삼 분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보면은 한가위 풍년상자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칠일까지 일주일간 판매하면서, 자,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아이템 용무기 구성. 이제는 대놓고 사행성 하나하나 뽑을 때마다 낮은 확률로 용무기 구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수많은, 어, 바람의 나라에 돈 좀 있는 사람들이 아마 지갑에 충전을 해놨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번 사행성에서 추석에 돈을 오지게 빨아먹을 생각인지 추가로 아까 말했다시피 구십 개가 있고 여기서 용무기 구가 나오는데 플러스 알파로 보너스 혜택이라고 꿀송편이라는 걸 백이십 개를 주는데 이 꿀송편을, 아, 브금 왜 이렇게 처지노? 돌았나? 잠시 바꾸겠습니다. 이 꿀송편을 이백 개를 준비를 하면은 무기 제작 고서 용무기 구를 도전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일정 확률인데 몇 퍼센트인지는 오늘 밤 열두 시에 공개가 되고요. 그래서 한 서버에 다섯 개가 풀리면은 더 이상 풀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밤 열두 시부터 판매가 시작되고 밤 열두 시에 확률이 공개가 되는데 지금 바람의 나라에 지금 용무기 구에 미쳐있는 사람들이 전부 돈을 다 꼬라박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열두 시에 저도, 아, 씨발, 브금 뭐야. 오늘 열두 시에 저도 그래도 이 존망게임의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 가까워진 기분, 기념으로 저도 이백 개, 그니까 십사만 사천 원짜리 두 개, 예, 이십팔만 팔천 원. 저도 한번 슬쩍 오랜만에, 예, 사행성 안 지은 지 오래됐으니까 오랜만에 한번 쓱 해서 혹시 아냐 용무기 구류나 용무기 구가 여러분 지금 시세가 현금 백만 원 넘는답니다. 백이십인가 백십만인가 그 정도 한답니다. 이래가지고 뜨면은 서버에 다섯 명밖에 없는데 지금으로부터 열두 시부터 레이스 시작하는데 만약에 딱 되면은 치킨 아닙니까? 그래서 이번 사행성에서는 지금 추석에 얘네들이 보너스 받으려고 지금 난리치는 것 같은데, 예, 놀, 난리치는 것 같은데 저도 한번 오랜만에 제 돈 써가지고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수고하네.
혹시 이 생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 지리네, 이건 개 해자네 하시는 분들은 맡기십시오. 근데 확률이 몇 번지는 오늘 밤 열두 시에 공개되니까 좀 기다려봐야 돼요.
왜 수요일 삼
내일 사행성 해자다 vs 아니다. 선착순 귀수로 맞추시는 분 바돈 백씩 드림. 아이템을 찾아라. 이십 분까지 고구려 진입로. 총상금 오천. 아무도 안 오노. 와, 존망했네. 애들 배가 불렀네. 안 온다고? <laughs> 바람 존망했네. 오, 우파 프로님 안녕하십니까? 아직도 하고 계시네요. 이제 니나노인데 사냥하려고 피씨방 대기 타고 있대. 캬, 역시 흑우. 우파님 템 한번 보자. 와, 죽이네. 지금 그 템 다 팔면 얼마 정도 나오시죠? 이억? 이러는데 임마 바람 하겠나 여러분. 패자 황금 팔찌, 패자 황금 갑주, 패자 황금 투구, 무슨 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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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패불라. 바람 영상 올라올 때마다 기다리고 있대. 감사합니다. 나중에 대구 오시면 람보르기니 한번 태워주십시오. 요즘 대구 자주 가요. 오, 오, 배돈님 생각나서 카톡 해볼까 하다가 오시면 연락 주십시오. 페라리 새로 샀는데, 오, 그거 끌고 내려갈 테니 얼마짜리입니까? 오, 제가 싸준대. 오호, 오억 삼천? 오, 이 우파 푸른이네요. 이 우파 캐릭이네요. <laughs> 이 사람 캐릭이 영 점 오 페라리다, 씨발. 내일 열두 시 사행성 깔아왔습니다. 이분 유튜브 우파 푸른님이라고 엄청 유명하신 분인데 몰라요? 자동차 그 관련된 유튜브 하시는 분인데 차 엄청 많아요. 비싼 차. 람보르기니부터 해가지고. 아, 삑삑거리는 소리 뭔데? 미친놈아. 하지마라. 필요하시면 연락 달래. 알겠습니다. 아니, 삥삥 소리 누구야? 아, 이 새끼네.
이 새끼 옆에 곤충 이 새끼 <laughs> 작게 기도 존나 하고 앉아있네. 이거 근데 무슨 스킬이야? 아하하! 아하! 곤충 컨셉이야? <laughs> 아, 아, 씨발. 아, 근데 바빗은 이건데요? 씨발. 곤충, 씨. 마, 지렸다. 켜거라. 얘 선물 주자. 웃겼으니 백만 준다. <laughs> 그거 스킬 뭐, 아, 스킬 뭐지 저거? 누리의 빛이라고요? 도적한테 누리의 빛이 있어? 아, 있구나. 안 되노? 아니, 안 되는데? 누리의 빛? 아, 사람 앞에 붙어야 된다고? 아. <laughs> 어? 이거 빠르게 어떻게 하노? 빠르게. <laughs> 아니, 내 앞에서, 씨. 미친놈 아니야. 어, 정탐병사 저 사람 그거 아이가 시인 아이가 이 사람. 스톱. 님 시인님? 요즘도 시 짓습니까? 최근에 쓴 거 하나 있습니다. 한 편 보내주소. 편지로. 이분 제 유튜브에 또 있습니다. 이분 네임드 지금 방송하세요? 네. 그러면 근데 이 사람 아직도 바람의 나라 해? 오랜만에 낭송 한번 해주십시오. 오케이. 님 근데 왜 아직도 바람하시죠? 그때 본지 한 오 년 된 것 같은데. 요즘에 열심히 키우고 있대요. 왔다. 어, 편지 왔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물들의 타로 홍성준. 기쁨과 슬픔이 사랑을 할 때에 찬란히 태어나는 아이들 눈물들아, 너희들 가슴보다도 더 아늑할 것 같아 보이는 두 눈동자의 검고 흰 살결을 빠져나와 장래가 눈부실 탈옥을 하는가. 지금 촉촉히 젖어있는 뺨에서 임시 방편일지라도 묵고 지낼 만한 주막을 짓거라.
허락된 그 홍조의 땅에다가 넌 울보들을 위한 장식이 아니다. 넌 진지한 편지의 작성, 편지 작성에 필요한 이 세상에서 가장 무색의 잉크가 될 수 있단 걸. 기쁨과 슬픔이 낳아준 눈물들이여, 그대들의 순수는 이날이 이르도록 젊음으로 뿌리처럼 뻗쳐져 왔도다. 눈물, 그것은 기분이 만취해버리는 신선하고 달콤한 술이다. 이로운 독주다. 표현 지린다고요? 님들 시에 대해서 아시는 분이에요? 저는 존나 꾸진 것 같은데요? 아니, 너무 뭔가 노래 가사 같고 좀 긴데요? 내 기준에서 말이야. 제가 시알못이라서 그런데, 예. 이 시의 의미가 뭐, 무엇이죠? 그렇게 어려운 시는 아니고 눈물의 감상에 젖어서 써본 작품입니다. 아하. 나중에 배돈으로 시 하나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수고비도 수고비 챙겨드리겠습니다. 저의 인생을 시로 남기고 싶습니다. 배돈님을 자주 뵈야 가능한 일인 듯함. 아, 아쉽네요. 사람들이 그 시 반응이 어떤가요? 지린답니다. 이분 나이 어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방송 같은 거 잘 안 보나봐. 님 연세가 어떻게 된다 했죠? 그때 나보다 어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만 서른세, 아, 한국 나이 서른여섯 살이네. 아하. 님들 쥐도새도 모르게 무서운 새끼 방금 발견했다. 딩 디딩. 이 새끼. 쥐도새도. 이 새끼. 씨. 쥐 새끼. 곤충 이 새끼. 야, 존. 네. 전에 폭포를 주제로 해서 유튜브에 올리셨더라고요. 폭포? 오이 오이.
아니 시발 무슨 빌런들만 보면 우주가 깨미누 크크루 바보르.
지금 드린 시 유튜브로 올려주실 수 있나요? <clears throat> 기회가 되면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laughs> 거기 보시면 탈옥이라는 게 좀 생소하다고 느끼셨나요? 아, 이분 자꾸 나한테 시야, 시에 대해 물어본다. 아, 나 뭐 잘 모르는데 왜 나한테 자꾸 그런 걸 물어보는 거야? 탈옥이라 느끼는 게 좀, 음... 아, 잠시. 엄마 와서.
뭐하노?
나, 나루토 이거 옛날에 유튜브용으로 썼는, 써는 거였어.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오래 끌었다. 나루토 사스케 싸움 실화냐? 이거 지금 한번 해볼까? 시장 뱀파이어 망토 팝니다. 귀 주세요. 흥정 에빙카 님. 망토 얼마에 파심? 천이백 정도 생각 중인데? 너무 비싸네. 동부역 백십에 팔십칠로 와주실 수 있나요? 야, 일로와. 아나토 돈다. 다시 나루토. 나루토 장 따. 형 채팅 치면 따라해. 왔다. 어. 왜 이거 가만히 있지? 님. 미안하다, 이거 보내주고. 미안하다. 가만히 서있지 왜? 왜, 왜 반응을 안 하지? 좀 화나, 화났나, 화나셨나? 어, 이거 좀 화났나 이분? 화나셨나요? <clears throat> 뱀파이어, 뱀파이어 망토 꼭 파시길 바라겠습니다. 심심한 사과의 위로로 사과금 드리겠습니다. <laughs> 뭐 요놈 한 오십만이면 안 되겠나? 이 정도 사과비는. 일 분 전, 일 분 전! 자, 준비! 야, 일단 확률을 보고 사는 게 맞겠지. 그냥 질, 닥치고 지른 거다. 어차피 바람 존망게임이라서 다섯 명 바로 안 나올 것 같아. 개새끼야, 열두 시인데 확률 안 보여주나? 캐시샵 보자. 용무기 고류를 최초로 주거든요. 한가위 채굴 세트 아직 매물 안 나왔어요. 아직 안 나왔어. 어! 지금 점검 중, 점검 중. 이제 곧 올라오겠다. 확률 몇 번인지 빨리 공개해라, 개새끼들아. 어, 나왔다!
한가위 풍년 영 점 영영영삼! 역대급 최저다! 이때까지 제일 적은 게 영 점 영영영육이었거든요? 영 점 영영영삼! 와, 개새끼들. 이제 좀 있으면 생깁니다. 좀 있으면 생기고, 생기면은 이제 개돼지들이 지르기 시작할 겁니다. 아마 이번에는 좀 많이 지를 거예요. 용무기 고류가 최초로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상점, 사람들 까기 시작했다고? 어, 그러네. 자, 흑우들 까기 시작했습니다. 오케이, 막 올라오죠. 올라오죠, 흑우 새끼들. 나왔다. 송편부터 두 개 꺼내. 송편 이백 개로 하나로 합친다. 이백 개로 용무기 구 제작서 만들 수 있는데, 일단은 용무기 구가 지금 현재 먹은 사람 아무도 없죠. 한 서버에 다섯 개 풀리면 더 이상 안 풀리거든요. 일단은 지금 요거는 킵 일단 까놓고 가지고 있고, 구십, 이제 백팔십 개 까보자. 환웅의 신모 팔성? 용성곤놀이개? 어? 마령상자 적혈장 이거 뭐야? 이에서 삼억이라고? 어? 아! 아 씨발! 오 클릭해본다! 바이 개! 씨! 만약 이게 처리가 안 된다면 버그 게임으로 배돈에게 신고하겠습니다.
형님 게 아니라 전.